안녕하십니까. 오늘 요 나무를 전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선 이 측지들은, 측지들은 지금 골고루 있는지 없는지 요거 좀 봐주면 되겠습니다. 먼저 어, 끊어낼 만한 측지를 제거할 만한 측지는 지금 현재 보이지 않고 있어요. 어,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다면은 측지 제거는 이제 어, 측지, 굵은 측지라든가 삼 대 일 비율이라든가 어, 또 넘어 삼 대 일 이거와, 아, 이거와 이거의 크기 삼 대 일이 넘는다든가, 넘, 또, 또 이 측지와 이 밑에 측지 간의 간격이 너무 좁게 있다든가, 아, 그렇게 되면은 제거를 해줘야 되겠죠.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요 같은 방향이긴 해도 여기 한 뭐 한, 한 십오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그런데 이쪽에 밑으로, 어, 요 밑으로 어, 과일이 달리면 한 것이 없죠. 어, 이렇게 많이 내려와야죠. 내려와야 되는데 내려올 가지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, 어, 공간을 아직은 놔둬도 된다, 이렇게 보겠습니다. 아, 다만 여기서, 어, 다, 여기서 이 측, 측지와 이 결과지들이 이제, 예, 도장지 살펴보겠습니다. 그럼 이건 도장지죠. 이거 도장지, 예, 이건 도장지입니다. 그래서 요건 눈을 놔두고, 어, 또 내년에 여기서 새로운 신초가 나서, 어, 올해 이제 꽃눈 분화가 되겠죠. 그래서 놔두고 끊습니다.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로, 어, 끊어서 주겠습니다. 여기에 이렇게 여기에 놔둘 수 있도록 하고, 그래서 끝 부분은, 끝 부분은, 어, 이건 뭐 이 차 성장 부분도 없고 해서 끝 부분에 약간, 아, 덮어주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꽃눈이죠. 꽃눈, 요거 꽃눈인데 이렇게 과일 덜 수 있고 하고, 이쪽에 사실 뭐 이게 꽃눈은 뭐 실하진 않습니다. 요것도 이 차 성장한 부분이 좀 보이는데 아무튼 뭐 이렇게 없으니까, 아, 놔두고 봐야 되겠습니다. 아, 이쪽에 측지를 살펴보면은 이쪽에 보면 이 측지가 했을 때 이쪽에 요새 숨은 눈들, 아, 이렇게 자마죠, 자마. 이런 눈들이 이, 이걸 여기, 어, 끊어줬어야 되는데 안 끊어주니까 당초에 어릴 때 신출 때, 어, 끊어주고 끊어주고 해야 되는데 이 차 성장한 부분을 그냥 놔뒀기 때문에 이렇게 됐어요. 그럼 결국 여기는 나지가 발생돼서 여기는 눈도 안 납니다. 물론 칼로 끊어주고 뭐 이러면 더 날지 모르겠는데, 아, 이렇게 이건 뭐 이대로 그냥 가, 가져가야 할 판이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은 꽃눈이 안 나오고, 꽃눈이 뭐 이 눈이 안 나오는데 이렇게, 예, 나중에 이제 이렇게 끊어서 줘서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, 그 부분에 가서, 그 부분에 가서, 어, 그 부분을 끊어주는 거로. 이건 과일도 없으니까 이게 꽃눈인지 과일인지 이 나무가 그렇게 세지도 않고 하니까 그냥 놔두겠습니다. 끝부분 꽃, 꽃을 두고, 어, 놔두겠습니다. 이런 같은 경우에는 뭐, 예, 이렇게 가지가 클 때 이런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. 요건 이제 측지죠. 요건 결과지, 결과지에서 나왔습니다. 여기 결과지가 결과모지가 되는 겁니다. 결과모지. 요건 예를 들어서 여기 측지고 결과지에서 결과지에서 다시 결과지가 나왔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불 호칭할 때는 야 결과지를 마-, 아, 달고 있으니까 야는 결과모지가 됩니다. 결과모지에도 과일이 달고, 어, 꽃눈이 별로 없으니까 그냥 놔두겠습니다. 이거 원래는 끄-, 끊어주고 요거만 달든지, 어, 이렇게 해야 되죠. 어, 이쪽에도 역시, 어, 꽃눈이 별로 없습니다. 꽃눈이 없고 하나 뭐 있고 없고 없고 한 세 개. 그리고 끝부분을 이렇게, 에, 조금 끊어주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쪽 보겠습니다. 이쪽, 아, 요런 것은 꽃눈이 이제 좋지, 어, 요렇게 됐을 때는 끊어줘야 되겠죠. 요렇게 하나를 제치고, 어, 요럴 때는 요 꽃눈 요것도 괜찮아요. 요것도 요거 괜찮아요. 요거 둘째, 둘 다 놔둘 수는 없고 하나 제거해 줍니다. 요건 이제 과대인데, 과대, 요 과대지, 과대. 아, 아까 그것도 과대인데요. 그래, 요렇게 둘 중에 하나를 이렇게 남겨놨다. 과대지보다는, 아, 신초가 나와서 이렇게 제대로 된 것이 더 낫죠. 그런데 여기도 또 작년에 과일 달렸던 것이에요. 여기 이렇게 시커먼 게 또 있으면 여기 병균이 맞을 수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끊어내게 되겠습니다. 자, 이쪽 보겠습니다. 이쪽 이렇게 나와서 등이죠. 등이, 등이, 등이는 끊어준다. 등 아래도 뭐 없어요. 등 안에 없고 등이 끊어주고 끊어줬습니다. 와서 요거는 등 위지만, 등 위지만 요것을 이렇게 과일 열리겠죠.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해서 이제 끝부분, 끝부분 여기도 과일을 달 수 있는데 힘이 없어요. 힘 있나? 아, 요건 더, 어, 나갈 수 있게끔 끊어주겠습니다. 자, 이쪽 부분 보겠습니다. 이쪽, 이쪽 쭉 나와요. 쭉 나오고 그 등위가 있고, 등위가 있지만 가지 길어요. 길면은 이것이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 쓸 수 있어요. 아, 도장지가 아니고 꽃눈이 있기 때문에, 아, 이건 과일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등 아래 아까, 아, 이쪽 부분은 아, 기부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는 아, 과일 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가지고 끝선에 여기에, 예, 다 끊어주고, 아, 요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건 사실 끊-, 끊어줘야 되는데 이쪽 뭐 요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꽃눈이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나왔을 때는 제가 해주죠. 어, 측지 끝이 측지를 요걸 두겠습니다. 그 측지를 요걸 좀 요 끊어주고 끊어주고, 요런 것은 이제 서로 과일이 달렸을 때 이게, 아, 이게 강해요. 예. 달렸을 때 서로 다치게 안 해야 되겠죠. 어, 밑에 하고 닿지 않게, 아, 요렇게 놔두겠습니다. 요거 여기 좀 길긴 한데 일단 요거 놔두겠습니다. 이렇게 이쪽에 가지가 있어서 과일 열리면 여기 가르쳐지겠죠. 그래서 이쪽, 이쪽을 여기 끊어주는 걸로 내내 여기, 어, 나서 닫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